네, 방금 저희가 부전역의 대합실을 청소를 하는 체험을 한번 해고, 하고 왔는데요. 이번에는 역환경 사업소의 팀장님과 한번 인터뷰를 해보, 해보려고 사무실로 왔습니다. 어, 팀장님 먼저 어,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먼저 역환경 사업에서 근무를 하고 계신데요. 어떤 일을 담당하고 계신지 간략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팀장 이충일입니다.
네.
저희 역환경 부전사업소는 동해선을 관할하는 예, 환경사업소로서 주요 업무는 청소 업무가 되겠습니다만은 그 외에 부가적으로 안전 업무, 그 다음에 저기 음, 교육, 그 다음에 물품의 지급 등 지원을 하는 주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팀장님께서 이제 현장에서 주로 일을 하시잖아요.
예.
그러면 역환경 업무를 진행하시면서 혹시 가장 힘드신 점이 있다면 혹시 어떤 건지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아무래도 역환경 청소 업무는 그 대민 서비스 업무이기 때문에 청결도 중요하고 또 안전도, 고객의 안전도 생각을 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네. 아, 그렇죠.
네.
그런데 또 역환경의 업무상 어, 환경이 그렇게 원활하지는 않고 조금 열악한 부분이 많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 청소관리원들이 청소 업무를 수행하고 또 고객의 안전을 지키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좀 힘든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약간 앞 질문이랑 조금 비슷한 질문인데 그 역환경이 직무를 수행하시면서 가장 뽀, 보람찼던 순간들은 언제이신지 뿌듯하신 부분들은 있으실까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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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그 보람차고 뿌듯한 일은 한 한 달 반 전인가 저도 이제 역에 관할 역에 아까 교육도 해야 되고 물품 지원도 해야 되기 때문에 열차를 타고 가는 중에 심정지가 온 그
어휴,
어,
심정지 입구까지 왔어요.
어,
아,
그래서 승객들이 당황을 하는데 제가 또 철도 업무를 오래 하다 보니까 우선 어, 기관사하고 비상통화를 하고 열차 지금 몇, 몇 량에 지금 환자가 발생했다.
네.
그 기관사도 이제 그 열차를 다음 역에 정차를 시키고 또 고객센터에 서울의 고객센터에 알리고 그래서 시간도 알려주고 그 구급 대원들을 호출해 달라 해갖고 그 다음 역에 정차해서 그분을 저기 구급차로 실어 나르는 그런 과정들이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아,
아,
굉장히 뿌듯했고, 아, 내가 철도 업무를 오래 하면서 그런 과정들을 다 이해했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았나,
네. 네.
아,
아,
예, 그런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이상입니다.
어, 정말 한 사람의 생명을 살리셨네요.
예. 음, 예.
신속한 판단 덕분에 그런, 그런 결과가 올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 인터뷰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정말 한 번 더 감사드리고요. 또 촬영도 허락해주시고 해서 또 오늘 잘 촬영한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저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